이번 개주부는 이만 오천 fv 팩깡입니다 여러분. 연세를 안 사셨네요. 우선 연세는 하나 까고 갈까요 여러분? 연세 우선 들어가면은 구천 에프브이는 날아가는 거고, 나락은 아니고 없어지는 거고, 그럼 만 육천 남으니까 연세 한번 가고 사천짜리 네 개 갈까요 여러분? 그게 제일 낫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연세팩 까고 최소 여섯 배 나오니까 연세도 연세팩 까고 다른 걸로는 사천짜리 까겠습니다. 이거 안전빵 아닌가? 그쵸? 연세는 안전빵이잖아요. 안전빵에다가 나, 나오는 애들이 좀 더 좋은 그거 있지 않나요? 자, 첫 번째 연세 일 번 한번 까보겠습니다. 첫 번째 연세에서 선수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나왔습니다. 다 나왔고, 나이스 챔스 포르투갈 센터백 가자. 스트라이커? 파리 생제르맹이면 하무스네. 하무스. 곤살로 하무스 백이십인데 근데 챔스 애들이 지금 가격이 너무 싸가지고 여러분, 그쵸? 아, 십오억이네. 지금 천이백 에프브이로 십오억이면 그래도 여러분 열 배는 넘잖아. 열두 배에서 열세 배 사이니까 이 정도면은 음, 나쁘지 않게 얻었다. 나쁘지 않게가 아니고 그냥 개이득입니다. 천구백 에프브이짜리 한번 가볼게요. 이거 거의 이천 에프브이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도 십이억 이상 정도 나. 와, 나이스 선수 에프씨 나이스. 누구야? 이탈리아 알엠 가자. 알비요? 유벤투스. 어, 잠시만, 이거는 그래도 가격이 데실리오는 아, 이건 한 십사억 천? 십오억. 아, 천구백 에프브이로 십오억이면은 아, 좀 아쉬운데? 일곱 배 여덟 배 사이네요. 아, 이건 너무 아쉬운데? 아쉽지만 자, 삼 한번 가볼게요. 삼. 지금 연세팩 네 개 중에 오십 퍼센트 확률인데 이게 두 개가 벌써 선수가 나와가지고 나머지 두 개에서 이거 티피가 날 것 같은 라이브 떨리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 여기서 tp 나오고 사에서 선수 나오, 아, 잠시만. 어! 아이콘! 누구야? 아, 씨. 슈제츠니. 아, 슈제츠니 나쁘진, 아, 슈제츠니 일 번이구나. 두 덱도 존나 싸지 않아요? 잠시만요. 이십사억. 잠시만요. 이거 아니 열 배, 열한 배는 되는데 여러분 뭔가 기분이 나쁘네. 여러분 이거 아이콘 종합화 나오는데 이십사억짜리 나오는 거 이거 잠시만요. 네 번째 팩인데 지금 선수가 세 개 다 나왔거든요? 마지막까지 선수 나와버리면 올 선수 나이스. 뭐야? 누구야? 아, 일반? 대한민국! 좋아! 스트라이커! 대한민국 스트라이커. 어, 차붐님 나오시나? 설마? 이건 이득이지 여러분. 개싸비드 백사십억. 와, 미쳤다. 여러분 백사십억은 인정인가요? 오 퍼센트 뚫은 거잖아요 여러분 이거, 그쵸? 차범근 나이스. 이 퍼센트 확률로 오 퍼센트 뚫었습니다 여러분. 와, 이게 나오네. 그리고 올 선수야 여러분. 연세 네 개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사천짜리 네 개 한번 까보겠습니다. 제가 또 이제 에스이양 육진을 뽑았던 팩이기 때문에 첫 번째 사천짜리 지금 네 개 까가지고 다 선수가 나왔는데 이번 네 개에서도 올 선수 나오면 진짜 심 레전드였지만 여섯 배, 순티피 여섯 배 나쁘지 않고요. 바로 두 번째 넘어가면 나이스. 누구야? 아, 일반이요? 브라질 엘비 호베르투 카를로스 몇 진?
일진 사천 에프브이로 이십오억이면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자, 다시 갑니다. 여기서도 TP nice. 우선 괜찮아. 왜냐하면은 마지막 팩에서 선수를 기가 막힌 걸 뽑아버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 자, 개주분 축하드립니다. 이 선수를 뽑았습니다. 자, 여덟 배. 야, 순티피 여덟 배. 개주분 순티피 여덟 배면은 이거 되게 좋은 거거든. 그리고 또 개주분 여기 이거 얻었잖아. 솔직히 이거 이거 억까 금지, 이거 억까 방지권 있어요. 지금 오늘 총 맡겨졌던 이만 오천 에프브이잖아요. 이만 오천 에프브이로 이거 하나만 떠도 몇 배야? 여섯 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자, 개이득 받습니다. 바로 넘어갑니다. 다음 계정 같은 경우도 에프브이가 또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계정은 이제 만 구천 fv. 여기서는 어떤 팩인지 우선은 안녕하세요 원상님, 이 항상 이원상 채널을 즐겨보는 구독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겨울부터 즐겁게 봐왔다고요. 와, 오래 봐주셨네. 잼민이들이 찾아서 깝칠 때도 억까가 심할 때도 항상 감정이 휘둘리지 않고 침착한 모습 보여주셔서 부담없이 거북하지 않게 볼 수 있었어요. 저는 잼민이들한테 감정이 휘둘립니다. 처음 보기 시작했을 때는 구독자 만 명대였는데 와, 어, 와, 완전 초기시구나. 벌써 십오만 구독자는 믿기지 않네요. 좀 늦었지만 십오만 축하드려요. 항상 응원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빠른 회복 기원한다고 힘내세요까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제가 이제 이제 여기 좀 밑에는 가려야 돼서 여러분 지금 벨트를 풀고 있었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아. 자, 만 구천 fv 자 가봅니다. 우선 연세팩 바로 갑니다. 첫 번째 연세팩. 전 계정에서는 사 선수 뽑았거든요. 사 선수? 여기서도 혹시 사 선수? 자, 사 티피만 아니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 그쵸? 사 티피가 아니면 돼요. 사실 하나 정도 잘 띄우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나이스! 아, 일반이요? 자, 독일이고요. 알비, 독일의 알비 람 나오나요? 람 얼마죠? 십팔억. 천구백 에프브이로 십팔억이면 열 배. 자, 이천이백 fv 여기서도 자, 초대박 가보죠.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요. 사억 삼천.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잠시만 비상인데, 잠시만. 비상사태 발령이고요. 잠시만요. 여기서 아까처럼 오 퍼센트 확률로 차범근을 튀었던 그 기적처럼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저의 엄청 이 팬분이셨는데 이렇게 뽑아버리면은 제가 또 이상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사천짜리 세 개나 드릴게요. 솔직히 이거는 사줄만 해. 너무 망쳐가지고 여러분 사천짜리 세 개로 이득 보면 되잖아요. 이렇게 또 한 명 떠나보낸다고 하는 거 아니고요. 이분이 또 이제 저한테 이제 편지처럼 이렇게 써주셨는데 이분께서 이제 떠나면 안 됩니다. 마지막 편지니 잘 부탁드린다고까지 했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제발 여기서는 좋은 거 주세요. 아야, 진짜 너무하잖아 넥슨아. 지금 이거 화기애애한 분위기 이거 망치지 마세요. 자, 개주분 즉 그 이거 두 개 정도 우선 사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이거 지금 이거 좀 말이 안 된다. 아니 진짜 이거 진짜 역대급으로 망한 수준이에요. 여기서 팔진 나와버리면 되는데.
아니 개주분 이거 진짜 아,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팬의 건강을 위해 피모에서 떠나보내시려는 원상이 형 아니 그런 거 아니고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아니 이거 말이 안 돼. 개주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뭐야? 아니 삼만 팔천이요? 아니 개주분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건 진짜 잘 띄워낸다 이거. 형 이분도 보내버리자. 아니 안 되고요 여러분. 사천으로 한 방에 그냥 뽑아버릴게요. 나이스! 누구야? 챔스 누구야? 누구야? 프랑스 스트라이커. 이, 아. 튀람 이진은 가격이 좀 싸서 꺼지시고요. 그냥 나가시고요. 튀람은 꺼지시고 주먹 그냥 주먹 펀치 맞아버리시고. 자, 그 다음은 일반? 이탈리아 씨엠. 아, 마르키시오 같은 거 설마 아니지? 피를로 이지. 잠시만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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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찌리는구나. 아주 순캐피 여덟 배. 지금까지 중에 가장 잘 떴습니다 여러분. 아직 이만 육천 에프브이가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 나이스! 본계 누구야? 챔스 가자. 잉글랜드 엘 씨디엠? 아스널 라이스 몇 진이야? 오진! 아, 삼진 라이스? 사십칠억. 나쁘지 않아. 이거, 이거 괜찮은데 여러분? 자, 여기서 만 이천 에프브이를 제발요 제발요 부탁합니다. 넥슨 여러분 제발 제발요 부탁합니다. 벤제마도 터뜨리셨잖아요. 좋은 거 한번만 주십시오. 나이스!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몇 진이야? 오월이란 몇 진이야? 아, 일진이요? 아 이거 이거 좀 서운한데. 아 일진 호아이라는 좀 아니 이러면은 기분이 좋. 아 잠시만요. 아니 근데 디로렌초랑 그릴리시는 씨발 여섯 배잖아. 이거 선수 세 개는 기분이 좋긴 한데 디로렌초 그릴리시는 가격이 여섯 배랑 육 점 오 배인데? 어 제가 죽을 좀 많이 먹어야겠네요. 이 개주분이 제가 죽을 먹는 걸 조금 혹시 죽을 먹으라고 하는 건지 아니면 제 팩깡 실력이 죽 같다고 하시는 건지 혹시 혹시 그 죽 같다고 하시는 거라도 저는 좋습니다. 예, 왜냐면 제가 진짜 많이 못 먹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제가 이제 감당을 할 수가 있어서 이원상님을 죽인다는 거 아닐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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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죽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